즉시 종합상황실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방송 드립니다. 강풍으로 인한 사고 예방을 위하여.
예, 반갑습니다. 저는 주식회사 불스에서 홍보를 맡고 있는 이병민 팀장입니다. 소개드릴, 소개시켜드릴 기계는 콩 파종기입니다. 콩은 어, 논농사를 대신해서 어, 타작물 재배를 위해서 콩을 많이 재배를 하시고 계시는데, 지금 저희가 어, 하고 있는 거는 로타리를 치고 두둑을 만들고 콩을 심고 약을 치는 네 가지 기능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두둑이 두 개가 만들어지고 파종기가 네 줄로 작동합니다. 그래서 이천사백 밀리미터의 폭에 네 줄을 심는 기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타작물 어, 농농사 재배에서 탁월한 성능을 기-, 나타내고 있는 기계입니다. 콩을 파종할 때 비닐을 씌우는 것과 비닐을 씌우지 않는 것은 정밀 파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이걸 기계를 심었을 때는 세 알 정도의 콩을 일률적으로 떨어뜨리기 때문에 콩 종자의 소비량이 적어지고 나중에 솎아내는지 하는 후속 작업이 적습니다. 그리고 제초제를 칠 수 있어서 잡초 예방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소비자의 반응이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기계를 개발할 때 물론 연구소 안에서도 개발을 하지만은 저희가 만든 거를 소비자분이 쓰면서 직접 불편한 점을 저희한테 피드백을 시켜주고 그거를 거기다 반영을 합니다. 그래서 두둑의 높이라든지 또 가운데 골의 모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소비자들이 제일 쓰기 편하게 또 수확을 잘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어, 변형을 시켜서 개선을 해서 저희가 소비자한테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콩을 심으실 때 갖고 계신 트랙터에 따라 가지고 쓸 수 있는 기계들이 틀려집니다. 그래서 오륙십 마력대의 트랙터를 갖고 계신 분들은 거기에 맞는, 그러니까 두둑을, 한 두둑을 만들고 두 줄을 심을 수 있는 거고요. 팔십 마력대 같으면은 약을 치지 않고, 어, 입자를 쳐서, 물약을 치지 않고 입자약을 쳐가지고 네 두둑을 만들 수 있고, 또 백 마력대 이상의 트랙터를 갖고 있으면은 두둑을, 저, 약을 치면서 한 번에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저, 트랙터별로 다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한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파종기와 관련해서는 굉장히 좀 불스가 장점 중에 하나잖아요.
네.
농민들 반응은 어떻습니까?
파종기가 일률적으로 생산이 되고 있지만은 생산, 그러니까 생육 과정이 좋아지려 그러면은 두둑이 일정하게 잘 만들어져야 되고 평편하게 거기서 올라오는 그 콩의 발육 상태가 좋아야 되고 그게 평평해야 나중에 수확할 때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장치에다가 십, 정밀 시비기를 달아서 좀 더 시비를 편하게 하고, 하고 비료를 효과적으로 뿌릴 수 있는 것들을 소비자들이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시비기를 별도로 제작을 하고 있지만은 여기에다가 합계를 할 그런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술 농업기기로 지정된 거는 저희가 이천십팔 년도에 동력 파종기, 그래서 콩 파종기로 해가지고 신기술 농업기기로 지정이 되어 있는 이런 기계. 지금 소개시켜드릴 기계는 마늘 수직기입니다. 그래서 마늘을 수확을 해놓고 하루나 이틀 정도 밭에서 말려주고 그 다음에 통백이라든지 레시파레트에 담는 기능을 갖고 있는 수집기입니다. 이거는 마늘뿐만 아니라 양파에도 적용될 수 있는 기계고요. 지금 수확을 하고 난 다음에 수집을 하는데 많은 인력들이 소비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인력화된 것을 기계화로 만드는 그런 기계로 되어 있습니다.
최대 마늘이나 양파의 그 양을 그 담을 수 있는 양은 어느 정도 됩니까?
네. 지금 뒤에 거치할 수 있는 거는 오백 킬로그램 통백을 담을 수가 있고요. 보통 이 기계 한 대가 한 삼십 명 정도의, 어, 사람이 하는 역할을 대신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같은 수집기 본체를 가지고 마늘하고 양파는 크기라든지, 어, 저 수확된 상태가 틀리기 때문에 이 간격이라든지 올라가는 것들을 조금 조절해서 저희가 쓸 수 있도록, 공용화하지만은 최소화시켜 가지고 쓸 수 있도록 그렇게 변형을 하고 있습니다.
손상될 수 있잖아요. 마늘이나 양파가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기술이 적용됐는지.
마늘을 수집할 때 앞에서 올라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거의 수집될 때 손상되는 부분이 없습니다. 다만 뒤에 떨어질 때 담을 때 통백에 담을 때 높, 약간 높기 때문에, 어, 손상이 있을 수가 있어서 저희 통백은 예, 없을 때는 제일 위에 올라가 가지고 낙차 거리를 조금 하고, 하고 점점 차면은 밑으로 내려오는, 그래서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도록 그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축산식품부하고 같이 알앤, 공동 알앤디 개발로 된 거고요. 저희가 이십삼 년도에 신기술 인증을 받았고 이십사 년도에 혁신 제품으로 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술력을 인정받고 소비자들한테 공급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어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보급을 하기 시작했고요. 작년도에 열 대 정도 공급됐고 금년도, 어, 저 열다섯 대 정도 보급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기존에 많은 수집기라든지 형태가 많이 나와 있었습니다. 그것들은 전부 다 트랙터에 달려 있어서 너무 길고 회전 반경이 길어서 소비자들이 쓸 수 없을 정도의 기계였습니다. 근데 저희 기계가, 어, 회전 반경이 좁, 좁, 좁은 타입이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쓸 수가 있고요. 또 운전석에서 요 작업하는 것이 보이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